바퀴가 달린 썰매를 타고 정해진 코스를 내려오는 놀이시설인 루지가 국내 최초로 통영에 개장했습니다. 동절기 방학기간과 독감 유행으로 헌혈자가 감소하면서 A형과 O형은 심각한 혈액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삼 총선에서 허위사실 공표 선거법 위반 혐의로 김한표 의원에게 벌금 팔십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수질 악화로 폐쇄됐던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동면 광암해수욕장이 수질 개선 후 내년 유월 재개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바퀴가 달린 썰매를 타고 정해진 코스를 내려오는 놀이시설인 루지가 국내 최초로 통영에서 선을 보였습니다. 루지 시설이 개장하면서 통영 관광을 지탱해온 케이블카의 내림세를 막고 지역 체험형 관광시대를 여는 견인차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바퀴가 달린 썰매를 탄 사람들이 정해진 트랙을 따라 줄지어 내려갑니다. 사람들이 즐기며 체험하는 것은 바로 루지. 뉴질랜드와 싱가포르 등 외국에서 이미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루지 체험장이 통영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뉴질랜드 스카이라인은 통영 미륵산 자락의 일 점 오 킬로미터 길이 체험형 썰매 시설인 루지를 국내에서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빠르지만 조작이 간편한 데다 안전성까지 인정받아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Well, it's fun for all ages, whether you're six or a hundred and six. Uh, everybody experiences the luge and has a, a great time. You know, the rider has full control over the luge cart, so that means um, children can ride down with their parents and interact and pass and have fun. So it's uh, full interaction and uh, not a passive ride.
특히 통영 루지는 세계 유일의 삼백육십 도 회전 코스를 통과하는 재미에다 통영의 아름다운 비경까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는 사월 정식 개장에 앞서 한 개 트랙을 선공개한 것이지만 루지를 직접 체험한 시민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입니다.
충무 시민만 아니고 모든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충무를 오시는 것 같으면 꼭 한번 타보고 싶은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나이 드시나 어린 사람이라도 모두 다.
이처럼 루지 산업이 본격 시동을 걸면서 통영 관광 산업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통영시는 하늘엔 케이블카, 땅에는 루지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통영을 체험형 관광지로 만들어 나갈 방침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통영의 관광을 이끌어왔던 것은 케이블카였습니다. 근데 이 케이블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점을 찍고 우리가 어떻든 다른 케이블카를 대체하거나 보완해야 될 관광시설이 절실할 이때에 때맞게 저희 이 루지가 개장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앞으로 케이블카와 더불어 통영 관광을 이끌 쌍두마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편 스카이라인은 다양한 코스들을 추가해 통영을 세계적인 루지 관광지로 만들 예정입니다. 관광을 주도했던 케이블카의 내림세로 위기를 맞았던 통영 관광. 루지가 통영의 또 다른 명물로 거듭나 제이의 도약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헌혈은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인데요. 하지만 동절기 독감 유행과 학생들의 방학이 겹치면서 혈액 보유량이 뚝 떨어져 심각한 상태라고 합니다. 보도에 전주현 기자입니다.
잠깐의 따끔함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헌혈. 그 따끔함도 잠시 혈액이 고무관을 타고 모입니다. 헌혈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십오 분밖에 되진 않지만 그 짧은 시간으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일단 어, 목표가 헌혈 유공 금장을 일단 목표로 하고 있어서 어, 그것 때문에도 있고 아무래도 봉사하는 것 때문에 어, 헌혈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건강한 어, 모든 남녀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어, 다 같이 동참해서 헌혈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독감 유행과 겨울방학철을 맞으면서 혈액 보유량은 크게 줄었습니다. 혈액을 오 일분 이상 보유하면 적정 안정 수준에 들지만 대한적십자사에 의하면 십 일 기준 삼 점 팔 일 분으로 기준치 오 일분을 밑돌고 있는 겁니다. 특히 O형과 A형의 경우 혈액량이 심각 수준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겨울철이라 혈액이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부족한 상황인데요. 경남 지역의 경우 오 일치 미만으로 관심 단계이며 특히 A형과 O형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또한 헌혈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십 대에서 이십 대의 헌혈이 감소해 혈액 보유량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시기엔 삼, 사십 대들의 헌혈 동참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중장년층의 참여가 늘지 않으면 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헌혈 인구가 계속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경남혈액원은 경남 도민들이 헌혈에 많이 동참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도 마련해 홍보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단 일 초의 따끔함을 이겨내는 그 용기, 그리고 여러분의 관심이 모이면 또 하나의 생명이 꽃핍니다. 헌혈은 사랑입니다.
헌혈은 귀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고 사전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도 점검할 수 있는 데다 받은 헌혈증으로 다시 기부할 수도 있고 헌혈 뒤 밀려오는 행복함과 뿌듯함으로 일석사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헌혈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선물이자 나눔의 실천입니다. 안정적인 혈액 공급을 위해 도민들이 어느 때보다 동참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은 지난 사 일삼 국회의원 선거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새누리당 김한표 의원에게 지난 구일 벌금 팔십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통영지원은 검찰이 제기한 일부 사실에 대해서는 무효화했으며 법원은 김 의원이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소속 의원이어서 조선업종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을 위해 노력했다는 기자회견이 선거에 영향을 줬다고는 보기 어려우며 지난 이천이 년 뇌물수수 혐의가 사면복권이 되지 않았음에도 사면복권됐다는 성명서를 작성해 언론에 배포한 것은 유죄가 인정되나 당선을 무효화할 정도는 아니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앞서 검찰은 지난 일일 김 의원에 대해 벌금 사백만 원을 구형한 바 있으며 검찰은 판결문 내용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수질 악화로 지난 이천이 년 폐쇄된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동면 광암해수욕장이 내년 유월 개장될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지난해 오월부터 구월까지 열 차례 수질 검사를 실시한 결과 해수욕장 수질 기준에 모두 충족하는 것으로 조사돼 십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올해 실시 설계 및 시설물을 보완하고 내년 유월 재개장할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광암해수욕장이 조성되면 소중한 관광자원이 될 뿐 아니라 여름철 이용객이 일일 삼백 명 내외로 해수욕장 운영기간 동안 삼만 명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돼 주변 상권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은 이달부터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상수도 요금은 평균 십일 점 오 퍼센트, 하수도 요금은 평균 삼십 퍼센트를 단계적으로 인상합니다. 이번 요금 인상은 매년 생산원가 상승과 수질 개선을 위한 시설 확충 등 시설 투자비 증가에 대처하고 지방 공기업의 건전재정 도모를 위해 시행됩니다. 정부는 상하수도 경영 합리화 정책에 따라 올해까지 상하수도 현실화율 목표를 팔십 퍼센트로 정했으나 군민의 가계 부담을 덜기 위해 경남도 평균 현실화율 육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삼 년에 걸쳐 단계별로 요금을 인상키로 했습니다.
한편 군은 물의 안정적 공급과 상하수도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요금 인상이 불가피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청소년들의 불법 인터넷 도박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 수립에 나섰습니다. 소위 홀짝 게임과 사다리 타기 게임을 비롯해 불법 스포츠 토토 등 인터넷 도박이 십 대 청소년 사이에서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고 특히 불법 스포츠 토토에 베팅한 학생은 경기 결과 확인을 위해 밤늦게까지 수면을 취하지 않아 수업 결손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교육청은 청소년 도박 문제 교육 콘텐츠 정보 안내 및 관련 정보를 가정통신문으로 안내토록 하고 인터넷 도박 관련 사항을 학생 생활 규정에 반영하는 한편 조종례 시간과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통한 인터넷 도박 예방 교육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창원소방본부가 창원시 전 공무원을 대상으로 오는 십삼 일부터 삼 주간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두 시간 정도 진행되며 응급상황 연출을 통한 상황 발생 시 행동 방법과 심폐소생술 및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법 등 현장에서 즉각적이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실습 위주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창원소방본부는 생명을 살리는 골든타임의 중요성을 알리는 심폐소생술은 모든 공직자가 반드시 배우고 익혀야 할 교육이므로 소중한 내 가족, 동료, 이웃을 지킬 수 있는 교육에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통영소방서는 다중이용업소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소방안전교육을 영업주들의 편의를 위해 올해부터는 사이버 안전교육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그동안 다중이용업소 보수교육은 소방서에서 실시하는 집합교육으로만 이수가 가능했지만 올해부터는 사이버 교육과정이 개설됨에 따라 소방서를 방문하지 않고도 이수가 가능해졌습니다. 교육은 한국소방안전협회 사이버 교육센터로 접속해 다중이용업소 소방안전교육인 신규와 수시, 보수를 이수할 수 있습니다. 경남 도립미술관의 올해 첫 전시인 디엔에이 공존의 법칙이 오는 오월 십칠일까지 개최됩니다. 디엔에이 공존의 법칙전은 야외 설치 미술을 실내 공간으로 끌어와 공간과 작품, 작품과 작품 간의 소통을 통해 공존 법칙을 모색코자 기획됐으며 인위를 배제하고 나무를 소재한 다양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도내 작가를 포함한 국내외 총 여섯 명의 작가가 선보이는 이번 전시는 제일, 이, 삼 전시실을 비롯해 특별 전시실과 야외광장 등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편 경남 도립미술관은 미의 연년 소장품 기획전과 상상공작소 매직월드 등을 함께 개최해 도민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마산 무학여자중학교는 십일 대강당에서 제사십칠 회 졸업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졸업식은 재학생의 졸업 축하 공연을 비롯해 졸업장 및 상장 수여, 학교장 회고사, 졸업생과 재학생의 송사와 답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졸업식은 임종윤 학교장이 졸업생 전원에게 졸업증서를 직접 전달하며 축하의 시간을 보냈으며 이후에는 지난해 십이월 반월 한마당 축제에서 선보인 바 있는 전교생이 함께하는 오케스트라 연주로 마지막 합주를 선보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무학여중의 이천십육 학년도 졸업생은 백칠십삼 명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개교한 이후 지금까지 만 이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거제시가 조선 경기 불황에도 인구수가 전년도 대비 천삼백오십오 명이 늘어난 이십오만 칠천백팔십삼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조선산업 영향으로 젊은 층 거주 비율이 높아 매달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꾸준해 인구가 소폭 늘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경남도는 올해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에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 증액된 사상 최대 규모 백억 원을 확보해 주택 슬레이트 이천구백칠십 동을 철거할 방침입니다. 신청 방법은 거주지 시군 환경부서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고 가구당 삼백삼십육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주말이나 관광 시즌에 불법 주정차로 몸살을 앓고 있는 통영시가 차량 탑재형 씨씨티비를 활용해 불법 주차 단속에 나섭니다. 시는 교차로나 횡단보도, 시내버스 정류소나 횡단보도로부터 십 미터 이내의 곳 등에 주정차한 차량을 단속해 불법 주정차가 없는 선진 교통질서 문화 정착을 위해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지난 구일 오전 한 시 사십 분경에 거제시 한 수산물 작업장에서 불이 나 구천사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불은 작업장 한 채 사백구십 제곱미터가량을 거의 다 태우고 사십여 분 만에 꺼졌지만 다행히 당시 작업장에는 아무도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오일 충북 보은 젖소 농가를 시작으로 산발적으로 구제역이 발생함에 따라 구제역 사전 차단을 위한 구제역 방역대책 상황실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긴급 방역태세에 돌입합니다. 이에 시는 십이일까지 창원시 전 소사육 농가에 일제 접종을 실시하고 자가 소독약을 배부해 예방에 적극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성군은 노인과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무료 의치 치과 진료비를 지원합니다. 군은 올해 일억 육천백십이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취약계층 노인 아흔 명, 중증장애인 열 명에 대한 틀니와 보철, 레진 치과 진료비를 지원할 예정이며 신청은 오는 이십사일까지 읍면사무소 또는 보건소, 진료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고성군은 군민의 안전의식을 제고하고자 지난 구일 회화면 배돈시장에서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은 해빙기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축대와 옹벽 등 생활 주변 안전 취약 요인을 점검할 것을 집중 홍보했습니다. 거제시청 동백봉사회는 지난 구일 정월대보름을 맞아 수양동 소재 거제대대를 방문해 군 장병을 격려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봉사회원들은 떡국과 잡채 등을 직접 조리해 배식하는 한편 송편과 땅콩 등 부럼을 간식으로 나눠주며 군복무에 지친 장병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구암 이동 청소년 지도위원회는 관내 저소득 주민 자녀를 위한 장학금 육십만 원을 십일 구암 이동에 전달했습니다. 이날 기탁된 장학금은 어려운 생활환경 속에서도 밝고 씩씩하게 생활하는 관내 학생 여섯 명에게 각 십만 원씩 전달할 계획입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 경남지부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지회가 지난 팔 일 거제시청에서 창립기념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 이김춘택 사무장은 앞으로 조합원뿐 아니라 지역의 모든 하청 노동자의 권익 향상을 위한 활동을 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고성군 박물관은 십 일 행복학습 매니저 양성과정 수강생 삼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수료생 강장순 씨는 우리 지역 행복학습 매니저로서 어르신들과 진정한 소통이 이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거제시 사등면은 지난 구일 지역 주민 서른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조도 옥녀봉에서 산불 예방을 기원하는 산불 기원제를 지냈습니다. 이날 공봉은 사등면장은 참석자들에게 앞으로도 산불 없는 사등면을 위해 관심을 기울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 오는 십칠 일까지 관내 아홉 개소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해 집중 점검을 실시합니다. 구는 이번 점검에서 어린이 놀이기구의 월 일 회 이상 안전점검 실시 여부와 안전점검 표시판 게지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는 지속적인 어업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 올해 통영시를 비롯한 세 개 연안에 삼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이에 통영시 해역에는 패조류용 한 개소와 어류용 한 개소 등 인공어초 신규 시설이 설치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